발가락쌤과 늦었잖아, 늦었잖아.
별빛나래.
발가락쌤과 장난감 자랑하기.
별빛나래.
자, 오늘은 더블유더블유이의 영웅 존시나. 존시나 노래 큐.
If you smell what the rock is cooking.
그거는 존시나가 아니라 더락이잖아. 아직도 오락가락해?
아니요?
어? 너 이제 오락가락 안 해?
가락가락 하는데요. 가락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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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락 발가락 손가락 발가락 발가락.
내 이름 좀 그만 불러. 근데 나는 존시나 이 시기보다 옛날에 Thuganomics 해봐.
뜨나미
아이, 번데기 발음 Thuganomics.
뜨나미.
어, 나 Thuganomics 시절에 존시나를 더 좋아하거든? 그때 존시나 완전 래퍼 gimmick에 쇠사슬 체인 차고 진짜 멋있었잖아, 그지? 자, 이거 알아? 이거 알아?
우와, 진짜 똑같다.
오, 나 노래 해볼게. World right, this great Thuganomics. This great great Thuganomics, world right. Untouchable, wanna hold in the feel me 하면서 그때 어떻게 했어? 심판이 안 볼 때 이거 준 거야.
어?
예! 아!
어, 나도 그러셔.
어? 이거 Never give up 무슨 뜻이야?
음, 모르겠는데, 자.
아, 이것도 몰라? 짠!
우와.
와! 자, 이렇게 해봐. 이렇게. You can see me?
You can see me.
이거 무슨 뜻이야?
모르겠는데, 자.
아, 늦었, 늦었다고, 늦었다고! 늦었다고! 자, 근데 여기서 특이한 게 뭔지 알아? You can see me! 진짜 된다!
우와, 발까지 돌아가.
아, 갖고 놀고 싶어?
제가 갖고 놀고 싶어요.
안 돼, 내 거야.
어, 왜요?
내 거니까 너도 사줘.
어, 나왔잖아.
아, 싫어, 싫어.
어, 저 한 번만, 한 번만.
나는 링도 있다. 링에서 갖고 놀아야지. 우리 존시나 노래 부르면서 끝내자.
아, 좋아요.
시작! Your time is up, my time.
Now.
가사 모르는 것 같은데 알아?
저 알아요.
시작! Your time is up, my time is now, now. You can see me, my time is now, now. 가지고 놀아?
어, 어, 정말요?
그럼 나는 레슬링 피규어 엄청 많거든.
우와, 부럽다. 아, 재밌겠다. 우와, 진짜 똑같이 생겼어.